아니 진짜 이런 방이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저 여기서 살아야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피티 궁전이라는 곳을 왔는데 여기도 이걸 쓸 수 있어요. 근데 서점에서 이거를 이제 교환해야 돼요. 피티 궁전이랑 보볼리 가든 가는 가격입니다. 각각 십육 유로, 십 유로예요. 회화 작품을 모아놨다는 팔라티나 갤러리에 갈 겁니다. <gasps> 저게 뭐야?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조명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장난 아닌데? 여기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런 표시를 한번 해주네요. <gasps> 여기 또 다르네. 또 이쁘네. 여기 분위기 장난 아니죠? 와,
Сама по себе, скульптура сама по себе.
여기에서 보는 보볼리 정원이 꽤 이쁘네요.
Французские — это бассейны, да, вода.
이런 곳입니다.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 Gray boxes filled with seed. You know it's.
진짜 장난 아니죠? 와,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절로 나와. 와우. 와, 이런 시계가 하나 집에 있으면 마음이 든든하겠는데요. 이게 다 옛날에 실제 방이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완전 부자 부자. 여기 이 창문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놓은 거 봐요. 멋있죠? 여기 작품 옆에 설명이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 있어요. 이 여기 표지판에 요걸 꺼내면 이렇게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벽별로 설명을 해놨어요. 어, 여기 어딨냐? 이렇게 wall A, wall B, wall C, wall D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보자. 궁금한 게 있으면 이렇게 꺼내서 보세요. 와, 진짜 작품 엄청 많죠? 엄청납니다, 진짜로. 여기를 또 지나가면 이런 곳. 와, 아니 작품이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따닥따닥 따닥따닥 붙여놨을까요?
뭐야? 이 궁전의 욕실입니다. 장난 아니죠? 여기 설명해 보면 이 방이 어떻게 쓰여졌는지를 볼 수 있어요. 다 하나하나 쓰임새가 있었네요. 여기가 누군가의 집이었다니 믿겨지시나요? 이야, 진짜 이렇게 금으로 도배되어 있어서 아늑하다는 느낌은 또 처음 드네요. 되게 아늑해 생각보다. 와, 이게 그 유명한 라파엘로의 작품입니다. 라파엘로 산지오. 이 수많은 작품 사이에 있어서 못 알아볼 정도? 이것도 라파엘로 산지오의 작품입니다. 굉장한 마스터피스라고 하는데 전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라파엘로의 작품. 보이시죠? 라파엘로 산지오. 이것들도 라파엘로 작품입니다. 이 방에는 라파엘로 작품이 어디 있을까요? 짜자잔. 바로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거 이름은 Portrait of a Woman. 그냥 네 <laughs> 그렇답니다. 이것도 매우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래요. 여러분, 이 그림 보이시나요? 뭔가 이상한 걸 발견하셨나요? 여기 지금 접시 위에 저 음식이 있는 것 같죠? 좀 음식 모양이 이상하지 않으세요? 너무 이상해서 설명을 봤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모양이 너무 이상해서 설명을 봤어요. 근데 가슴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싶었는데 이 가슴을 저렇게 놔가지고 순교를 의미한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아시죠, 순교? <laughs> 그래도 너무 잔인하지 않나요? 아니 진짜 이런 방이 몇 개가 있는 거예요? 미쳤어 진짜로. 어? 근데 이건 왜 비어져 있지? 어디로 갔느냐? 당장 내놓아라. 아니, 방 하나하나가 너무 화려하고 너무 멋져서 이게 다 가짜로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예요. 진짜. 뭔가 가짜 같아.
너무 많이 봤나봐, 이제. 대박이에요. 이게 메디치 가문에서 이용했던 생활용품을 모아놓은 곳인데 장난 아니에요. 저 여기서 살아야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야, 아주 제대로 살았구만. 제대로 살았어. 이야. 여러분, 제 방에 놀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가 골랐어요, 이 조명. 제 취향 어떤가요?
전 매일 이 거울을 보곤 하죠. 제대로 공주병에 걸리겠습니다, 아주. 아니, 근데 이건 왜 금으로 안 만든 것 같지? 약간 모형 같아요. 진짠가 진짠가 아닌가. 야오. 아, 장난 아니다. 어때요? 제 집 멋있죠? 제 방입니다. 어때요? 무리수가 너무 심했죠? 저기는 가볼 수 있는 거야, 못 가보는 거야? 여기는 코스튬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의상 디자이너 분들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여기 영화 세트장 같아요. 멋있습니다. 이거 진짜 이뻐요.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자켓 괜찮죠? 그리고 저 드레스, 저 밑부분, 깃털 부분 마음에 들어. 저 이걸 배치해 놓은 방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보시다시피 뒤에 부분이 포인트잖아요? 이렇게 뒤에 부분을 보이게 해놓고 앞부분도 거울을 놔서 놓치지 않게 하는 거죠. 이게 진짜 창의적이고 실용적이고 아주 두 개를 다 잡았는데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진짜 멋있네요. 네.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 Gray boxes filled with seed. You know it's nature's greed. Glass bottles and old sun cream. Red roses made with seams.
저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비볼리 정원에 잠깐 왔습니다. 살짝 아주 살짝 돌아보고 가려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걸 엄청 보고 싶었는데 이건 가까이서 못 보네.
이게 엄청 이뻐요. 근데 여기서 보는 것보다 건물에서 이렇게 보는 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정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까지 올라가면 뭐가 보일 텐데 저는 미켈란젤로 언덕에서 보려고요. <laughs> 저는 지금 미켈란젤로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좀 경사가 있네요. 올라봅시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포인트가 있어요. 와우, 괜찮은데? 경치 완전 좋죠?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 Gray boxes filled with seed. You know it's nature's greed. Glass bottles and old sun cream, red roses made with seams.
Avocado ginger tree, I see you beneath the leaves. Oh, avocado ginger tree, I see you beneath the leaves. I see you beneath the leaves.
Sun-faced candlestick, the little guy never misses a trick. Dead ladybirds gathering dust, tiny shells, seashore lust. Monopoly, car hat shoe, wicked lady and a soft phone too. Well, lemon plants and cactus too. You see me and I see you. Lemon plants and cactus too. You see me And I see you. You.
여기에 이런 공원도 있어요. 짜잔, 저기 멀리서 보이는 두오모.
One, two, one, two, three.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